오늘 바이블 메시지 들으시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큰 은혜 받으시고 주님 안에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인간은 끊임없이 진리를 탐구하고 삶의 의미를 찾으려고 노력합니다. 십칠 세기에 프랑스의 위대한 사상가였던 파스칼은 그의 저서 팡세에서 인간 안에는 무한한 공허가 있는데 이 공허는 오직 하나님에 의해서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채워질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공허라는, 어, 라틴어가 vacuum이라는 말인데요. vacuum은 단순히 비어있는 것을 넘어서 인간 존재의 근원적인 부족함과 채워지지 않는 갈증을 뜻하는 말입니다. 아무리 많은 것을 소유하고 경험하고, 어, 인생을 살아간다고 할지라도 만족할 수 없는 인간 본연의 상태를 나타내주는 것이 vacuum입니다. 이 파스칼의 통찰처럼 인간의 마음은 하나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비로소 참된 충만함을 찾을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인간의 영혼은 하나님을 향해서 창조됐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때 비로소 진정한 만족을 누릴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에 어떤 것으로도 채워지지 않는 이 갈증과 공허함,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해소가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분은 우리의 삶에 진정한 빛과 소망을 가져다 주시고 영원한 충만함을 허락해 주시는 할렐루야, 우리의 구세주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영적 목마름은 해소되고 혼돈스러운 삶은 질서를 찾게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오늘 아주 귀한 중요한 말씀 암송구절인데요. 요한복음 삼 장 삼 절 말씀 한번 외워보시기 바랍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쉬운 성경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답한다. 사람이 다시 태어나지 않으면 아무도 하나님 나라를 볼 수가 없다. 우리가 이제 구태의연한 말이나 전문 용어 같은 걸 사용하면은 그 말의 의미가 한 번에 와닿질 않죠. 거듭난다, 중생이다, 이런 표현을 많이 쓰는데 쉬운 성경에 보니까 아주 정말 명쾌하게 쉽게 풀이, 풀이가 되어 있네. 사람이 다시 태어나지 않으면 아무도 하나님 나라를 볼 수가 없다. 우리가 잘 아는 그 born again입니다. Born again. 요한복음 삼 장 삼 절 말씀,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하신 말씀인데 사람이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려면 필수적으로 이 거듭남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아주 귀한 진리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려면은 어, 거듭남이 필요하다. 거듭남, 거듭나야 됩니다. Born again, 거듭남, born again, 중생이 필요합니다. 다시 태어나야 됩니다. <laughs> 아직까지도 어, 성령 충만해서 믿음으로 생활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이 니고네, 니고데모하고 똑같은 심정일 거예요. <laughs> 당시에 이 니고데모는 율법에 능통한 유대인의 지도자였습니다. 아주 학식이 높고 또 권세가 높은 아주 어, 핵심 지도자, 니고데모가 핵심 지도자였는데, 그래서 예수님을 찾아올 때도 이제 다른 사람이 볼까봐 몰래 이렇게 밤에 슬그머니 와서 예수님과 대화를 나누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니고데모는 영적 진리에 대해서는 무지했습니다. 이 말에도 아주 굉장히 다양한 아주 중요한 어, 내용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 종교 지도자였는 종교 지도자였고 율, 율법에 능통한 유태, 유대인의 지도자, 율법에 능통한 하나님의 말씀이 아주 바삭했다는 얘기예요. 세상 말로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러면 뭐 주르르 주르르 막 몇 장 몇 절 외우세요. 요한복음 삼 장 삼 절입니다. 그러면 주르르 주르르 <laughs> 로마서 일 장 팔 절 뭐 그러면 주르르 주르르 막 이렇게 나오는 사람들인데, 아니 이런 사람이 어, 영적 진리에 대해서 무지했다. 그 요, 요즘 세상하고도 똑같아요. 교회 열심히 다니고 모태신앙이고 교회에서 어, 권사직분, 장로직분 맡, 맡았다. 이번에 안수집사 이제 맡은 지 몇 년 됐다가 이제 장로가 된다. 교회 담임 목사다. 율법에 능통한 사람이었지만, 이 말씀에 능통한 사람이었지만 이 영적 진리에 대해서는 무지하다는 거예요. 무지하다. 이게 이제 먼 나라 얘기가 아니라 아, 다른 나라에 살던 그 니고데모가 그랬나 보다가 아니라 바로 우리 주변, 나 자신을 얘기하는 거야. <laughs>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 니고데모의 도덕적이고 종교적인 노력만으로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음을 분명히 밝히셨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제 거듭남, born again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한 회개나 윤리적인 개선을 넘어서는 영적인 탄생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영적인 출생. 이것은 이제 인간의 노력으로 가능한 게 아니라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선물이다. 이렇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죄로 인해서 죽었던 영혼이 다시 살아나서 하나님과의 그 relationship이 회복되는 이 본질적인 변화, 이것을 born again이라고 주님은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 이제 거듭나다라는 것이 이제 헬라어로 γεννήσαι인데요. γεννήσαι. 태어나다, 나아지다 뭐 이런 뜻인데, 이 단어는 생명이 시작되는 출생의 개념을 나타냅니다. 자연적인 출생이 육체적인 생명의 시작이라면 여기서의 γεννήσαι라고 하는 것은 영적 생명의 시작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보통은 이제 자기가 세례증서 같은 거 받잖아요. 세례증서를 받으면 이제 그 세례증서 받은 날을 상징적으로 이제 영적 생명의 시작이라고 하는데, 실질적으로 자기의 영적인 생명이 born again이 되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은 요즘 어떻게 지내십니까? 요즘에 많은 사람들이 자기 자신의 삶을 개선하기 위해서 아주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기개발 서적을 읽고 어, 책방에 가보면은 이 자기개발 서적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또 명상이라든가 요가를 하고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가지려고 애쓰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노력만으로는 결코 채워지지 않는 근원적인 공허감을 느끼곤 합니다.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말씀하신 이 거듭남이라고 하는 것은 어, 이런 인간의 노력만으로는 도달할 수 없는 영적 차원의 변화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착한 사람이 되라, 더 좋은 사람이 되라 이런 것을 넘어서 본질적으로 다른 존재가 되어야 됩니다. 오늘 바이블 메시지 핵심 메시지 세 가지 내용입니다. 첫 번째는 인간 노력의 한계와 영적 출생의 필요성입니다. 아무리 선하고 도덕적인 삶을 살더라도 인간의 노력만으로는 하나님 나라를 경험할 수 없다. 두 번째는 새로운 존재로서의 시작입니다. 거듭난다고 하는 것은 과거에 죄된 자아, 자아와 단절하고 하나님 안에서 완전히 새로운 존재로 태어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세 번째, 하나님 나라의 경험과 소유입니다. 거듭난 자는 이 땅에 살면서도 이미 하나님의 통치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통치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나라에 속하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듣고 실천할 수 있는 삶의 원칙입니다. 첫 번째 원칙은 매일마다 새롭게 하심을 경험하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는 진리는 단 한 번의 사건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매일의 삶 속에서 경험하고 매일의 삶 속에서 누려야 할 지속적인 현실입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가 날마다 새로워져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 그 전에 이제 어떤 그 어린이가 질문을 했던 기억이 나네요. <laughs> 아니 어떻게 옷을 벗는 게 아니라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어떻게 사람을 입, 입나요? 하고서 이제 순진하게 이 굉장히 이제 고차원적인 문학적 표현인데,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어라. 단순히 나쁜 습관을 버리고 좋은 습관 들여서 착하게 살아라. 이런 어떤 자기개발 차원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의 내면, 심령과 생각의 태도가 하나님 중심으로 변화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말, 말씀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이미 새 사람이 됐지만 이 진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온전히 구현되기 위해서는 의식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노력을 해야 돼. 마치 우리가 매일마다 옷을 갈아입듯이 우리가 매일마다 옛 자의 옷을 벗어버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진 새 자의 옷을 입어라. 이렇게 성경은 우리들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원칙은 어둠의 권세에 맞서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어둠의 권세로부터 해방됩니다. 이는 우리가 더 이상 죄와 사망의 지배 아래에 있지 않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원칙, 영생의 소망을 붙들고 살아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죽음을 넘어선 영원한 생명을 얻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미래 소망이 아니라 현재 우리의 삶에 영향을 미치는 살아있는 소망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가 아님을 깨달을 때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와 가치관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 말 아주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네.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게 여러분 매일매일의 삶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지금까지 살아왔던 그 인생 여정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십 대 때, 사춘기 때 이제 열심히 중고등학교 다니면서 공부했고 또 대학교 가기 위해서 고삼이라는 과정을 거쳐서 뭐 대학교 들어가기도 하고 재수해서 대학교 들어가기도 하고 또 대학교를 어, 미처 못 들어가신 분도 계시고 사회로 바로 진출하신 분도 계시고 대학교 졸업해서 어, 남자들은 군대 갔다 와서 사회에 진출하게 되고 삼십 대 때 이제 결혼을 해가지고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때 결혼을 해가지고 이제 가정을 이뤄서 애를 낳고 또 애가 장성을 해서 이제 또 이십 대가 넘, 넘어서 이제 부모 곁을 떠나기도 하고 또 결혼을 해서 부모 곁을 떠나기도 하고 자기의 그 인생 여정 있잖아요. 또 이번 한 주 나의 그 일정도 내가 친구들 만나서 뭐 좋은 분위기에 카페 가서 뭐 아주 멋있는 그, 어, 음악도 들으면서 그 향긋한, 어, 냄새가 나는 그 커피를 마시면서 빵도 먹고 여러 가지 재미도 누리고 뭐 해외여행도 다니고 뭐 명품 쇼핑도 하고 주말에는 또 차를 타고 어디 드라이브 가가지고 좋은 데 가서 놀러 가기도 하고 극장에 가서 재밌는 영화도 보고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가 아니다. 이 땅에서의 삶이라는 게 전부가 아니구나. 이걸 깨달아야 되는데 아니 가만히 있는데 뭐 누가 흔들어 가지고 뭐 가르쳐 주겠어요 이거를. <laughs> 그래서, 어, 말씀을 들어라. 자꾸 말씀을 들어라. 바이블 메시지를 들어라. 자꾸 그런 얘기가 나오는 거죠. 말씀을 들어야 그때 비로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거야. 이 땅에서의 삶이, 어, 내 인생의 전부가 아니로구나.
그걸 깨닫는 순간 우리 삶의 우선순위와 가치관이 달라진다는 거야. 내가 지금 뭐를 해야 되느냐, 이렇게 분주하고 바쁜데 또 혼란스럽고 근심 걱정이 이렇게 많은데 뭘 먼저 해야 될까? 삶의 우선순위 있잖아요. 삶의 우선순위라든가 삶의 가치관, 이것이 분명히 정립이 되는 건데 이런 깨달음이 없으면 깨달음, 말씀을 듣지 않으니까 깨달음이 오지 않는 것이고 믿음 안에 있지 않으니까 깨달음이 오지 않는 것입니다. 깨달음이 없는 사람들, 우리 주변의 대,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 물질적인 성공이나 일시적인 쾌락이 이 세상의 최고라고 생각하고 죽으면 끝이야. <laughs> 죽으면 끝이야. 이 세상이 최고야. 그러나 하나님 중심으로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가 아님을 깨닫는 사람은 이 물질적인 성공이나 일시적인 쾌락을 쫓는 대신에 영원한 가치를 추구하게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영원한 가치를 추구하는 사람은 어떤 상황에 처하든지 자기가 아, 암 선고를 받아서 사형 선고를 받고 이제 시한부 인생을 살지라도 또 자기의 삶이 피폐가 되고 어떤 환경 가운데 있을지라도 모든 근심과 걱정과 죽음의 공포가 사라지고 우리의 영원한 영원한 생명, 생명의 소망 가운데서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오늘 바이블 메시지 들으시는 여러분들, 여러분의 삶에 진정한 변화를 갈망하시는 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은 어둠을 걷어내고 빛 가운데로 나아갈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주와 같은 상황 속에서도 축복을 발견하며 깊은 절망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소망을 붙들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바이블 메시지 들으신 여러분들, 가난한 영혼이 부요해지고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시는 귀하고 복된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삶이 완전히 변화될 수 있다는 놀랍고 귀한 메시지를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어둠이 밝음으로, 저주가 축복으로, 절망이 소망으로, 가난이 부요함으로, 죽음이 영생으로 변화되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날마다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사람을 입어서 주님 안에서 허락하신 새 생명을 온전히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흑암의 권세에서 우리를 건지시고 사랑의 능력을 선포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우리에게 영원한 소망을 주시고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주님의 뜻을 이루며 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